건배사를 희망하는 분 한번 손 한번 들어주세요. 자, please count. One, two, three. 누구? 손 들어. 요. 빨리. 이 용기 없으면 어떡하노? 전부 용기가 없어요, 말이야. 좋아. 그러면 정대협 오늘 수상한 사람의 소감과 함께 건배 제의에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, 정대협 씨. 예, 잘
감사합니다. 우리 총괄본부장님 또 설명해 줘서 <laughs> 항상 구미 올 때마다 우리 총괄본부장님의 어떤 능력을 우리가 보고 갑니다. 이천십팔 년도 무술년 한 해도 우리 서울일보 어떤 발전과 그리고 우리 주재기자들의 어떤 활약을 기대하면서 화이팅 한번 하겠습니다. 서울일보 하면 화이팅! 서울일보! 아, 다시 하겠습니다. 서울일보 화이팅!
자, 뭐, 저, 아, 구미 지역 기자님들 중에서 한 분 있으면 나오십시오. 용기 없습니까? 없어요? 그러면 예약 생략하고 맛있게 음식을 드십시오. 예, 고맙습니다. 다 같이 박수 한번 쳐주세요. 예, 감사합니다. 예.